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 용한TV 2021년 신축년 하반기 운세를 해주고 계시는데요.
네. 네. 네.
자, 이번에는 양띠 차례입니다.
네. 양띠분들 보시면 하는 일마다 많이 막혔고요.
네,
그 다음에 시도 자체도 못했고요.
네,
그 다음에 돈이란 돈은 어떻게 보면은 좀 말랐다 라고 볼 수 있어요.
네, 네,
근데 이제 하반기 운세로 봤을 때는
네,
마르는 정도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가뭄의 단비 정도는 내리겠다 라고 보이거든요.
네, 네,
31살 신미생이고요.
네,
신미생분들 어떻게 보면 내가 잃었던 거를 다시 되찾아올 수 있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그게 사람이든 뭐 내 능력이든 어떻게 보면 내가 의도치 않게 다 잃었거든요.
네, 네,
네, 그런 것들을 좀 회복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
음, 네, 음,
네, 그리고 기미생 43이고요.
네, 네,
기미생분들 어떻게 보면 집안 쪽으로다가 말들이 많았다 그러세요.
음,
그리고 조금 가려지는 게 많았다고 하시거든요. 그걸로 인해서 답답했다.
음,
그것 때문에 골치가 많이 아팠다라고 보여요.
집안 문제로 좀 골치가 아팠다.
네, 네.
네,
이게 집안일이라고 하면 제가 크게 말씀을 드렸지만 세세한 문제들이 있겠죠.
그렇죠.
집안에서 일어나는 큰 소리, 작은 소리 다 포함이 되는 거니까.
네네,
근데 지금 하반기 운세로 봐서는 이거는 노력해서 분명하게 얻어줄 수 있는 부분이래요.
네, 음,
노력해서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고. 근데 쉽지는 않겠대요.
네, 아,
쉽지는 않겠지만 노력하면 이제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.
네,
솔직히 하반기에도 비슷할 수 있을 거예요.
네네,
근데 뭔가 해결하려면 무슨 방법을 해야 되잖아요.
음,
주변 사람들한테 조금 상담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저 같은 분들한테 오셔서 상담을 좀 하셔서 뭔가 좀 문제를 해결해 가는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
네, 네, 네네,
이게 사람 인력으로 되는 문제가 있고 아닌 문제가 있잖아요.
그렇죠.
네. 근데 이 두 가지가 조금 섞여 있는 걸로 보여요. 네.
아,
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도와주는 사람은 분명히 있다 그랬습니다. 네.
음,
그러니까 주변 사람을 조금 받으셔야 돼요. 도움을.
네,
네. 그 다음에 정미생입니다.
네,
정미생 같은 분들은 건강적으로 지금 보시면 조금 몸으로 내장으로 조금 기관지 쪽으로도 좋지도 않고요.
네, 네.
그 다음에 뭔가 나도 모르게 자꾸 몸이 처지고 이러는 증상들이 있어요. 알지 못하는 이러는 것들을 조금 잘 잡으셨으면 좋겠는 게 내가 그냥 지쳐서 힘든 게 아니고요.
음, 음,
뭔가 문제가 있어서 힘든 거거든요.
네. 음,
분명하게 병원에 가실 일이 생기실 것 같아요.
음, 네네.
이게 크든 작든 분명하게 병원을 가실 것 같고, 근데 이제 뭔가 금전적으로 봤을 때도 좀 손실이 많겠다.
네. 네.
하반기 요번 연도 신축년은 이렇게 힘들게 넘어가겠다라고 보입니다.
음,
솔직히 되게 답답한 말인 거는 아는데 <laughs> 답답한 말인 건 아는데 크게 좋아지는 건 보이지가 않아요.
<laughs> 네.
물론 각각의 사람들마다는 다르겠죠. 근데 전반적으로 정미생 분들이 그렇게 보여요.
네네. 음,
그리고 다치는 일도 많고요. 그 다음에 손 같은데 내가 뭔가 손을 써야 되는데 손을 쓰지 못하는, 그리고 말 그대로 손 쓰지 못하는 일들이 많아져요.
음, 네. 아, 음,
하반기에는 조금 많이 조심을 하시고 가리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아,
조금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.
음,
이런 부분들 좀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으시겠고, 그다음에 을미생입니다.
네. 네.
67세고요.
네.
어떻게 보면은 집안의
네.
남자들로 인해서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.
음,
이게 자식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다음에 아니면 여자분들에 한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남편이 될 수도 있어요.
네네. 음,
예. 이분들 을미생분들도 집안에 문제가 조금 있어 보입니다. 네.
음,
근데 그게 내 남편 아니면 내 자식으로 인해서 조금 힘들고 뭔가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아요.
음, 음, 아,
네. 이게 근데 돈이랑도 같이 연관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조금 많이 주저앉아 있는 형국이거든요.
음, 음,
근데 웬만한 분들이었으면 많이 무너졌을 것 같아요.
음,
근데 하반기에 가서 물론 크게 달라지지는 않습니다.
음,
크게 좋아지는 부분도 없어요.
네.
근데 내가 해결할 수 있게끔 숨통은 트여지겠다라고 보입니다.
음, 음,
조금이나마 조금 위안이 될 수 있는 정도거든요. 다 해결은 아니고요.
네. 네네.
조금 숨쉴만 하겠다라고 보여집니다.
아, 음,
을미생 분들 보시면 안 좋았지만 조금 괜찮아지시는 나이대가 있고요.
네.
아닌 분들도 있어요.
음,
근데 지금 이 시기에 뭔가를 더 하시고 시도하지 마시고 오히려 내가 움직이고 손을 쓴다고 하면은 더 망할 수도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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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더 안 좋게 악화가 될 수도 있고.
네네.
근데 조금 믿고 기다리시래.
아,
어떻게 보면 집안일에 관한 일들이 좀 많이 있어 보여요.
아, 네네.
근데 가족을 조금 믿고 기다리고 좀 지켜봐주는 그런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고 하시니까
음, 네.
힘든 시기겠지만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예, 잘 넘어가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.
네. 네네, 그럼요.
네.
그렇게 믿어야 또 그렇게 일이 진행이 되거든요.
네네.
네.
그렇죠.
네.
예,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.
네.
네.